Oula!
Bonjour monsieur. <laughs> Ça va?
Bonjour, ça va les vacances?
<laughs>
지금 뭐 프랑스에 있었으면은 파리 전체가 다 비어있을 그럴 계절이잖아요.
그쵸, 지금쯤
파리에 가면 파리지앙이 전혀 없을 계절.
전혀 없습니다.
내가 그때 파리에 에밀리 올렸잖아요. 근데 그걸 보고 이제 어떤 분들이 나 파리 가가지고 너무 실망했다 막 이런 글들이 올라서 조금 가슴이 아팠던 게, 난 사실 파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네네. 네네.
근데 <laughs> 왜 그런 얘기가 나왔나 쫙 읽어보니까 우리나라는 방학이 8월에 있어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8월에 파리를 간 것 같아요.
음,
그럼 이제 파리지앙으로서 좀 내가 얘기하기는 좀 그러니까 얘기를 해줘요.
음.
8월에 파리는
디즈니랜드예요. <laughs> 파리장들이 다 빠져 있어요. 다른 데로 가요. 이제 7월부터 되면 바캉스 무조건 가니까 7월, 8월에 없고, 관공서라든지 뭐 유명한 레스토랑, 뭐 카페, 빵집, boulangerie들은 다 문 닫고, 심지어 그 주차요금 받진 않아요. <laughs> 만약에 받으려고 해도 징수할 사람이 없으니까, 일할 사람이 없으니까 받진 않아요.
주차 관리하시는 분이 안 계시니까, 바캉스 가고 안 계시니까.
안 계시, 네. 그냥 다 공짜고 되게 황당한 경험이 진짜 많아요.
대부분의 관광객들은 파리에 가면 그 삼각형 있잖아요.
네.
여기 노트르담하고 투어 데펠, 그다음에 아크 드 트리옹프 삼각형 그린 그 지역, 그 지역은 사람이 엄청 많잖아요.
투 에펠, 예. 예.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파리지앙들이 아닌 거죠.
그때 가시면 아마 배낭 메고 이렇게 큰 DSLR 카메라를 이렇게 <laughs> 좀 하고 이런 분들이 많을 거예요.
나도 8월에 가니까 일단 물론 관광객들한테 유명한 맛집은 다 열잖아요. 그때 관광 대목이니까.
음,
그런데 사실 파리에 가면은 로컬 맛집을 가고 싶어 하지 관광객들만 바글바글한데 가기 싫어하는데 다 문 닫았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파리에 또 레스토랑을 경험하면 아, 왜 이렇게 비싸고 맛도 없고 프랑스 요리 유명하다는데 뭐야 라고 하는데,
음. 그 요리하시는 분들도 바뀌고, 그 한국에서 왜 식당에 먹으면 정말 10,000원이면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한식 있잖아요. 파리에서는 50유로 이하, 65,000원, 7만 원 이하는 프랑스 요리는 아니에요. 무조건 냉동식품이고, 프랑스 가정식, 전통 프랑스 음식 먹으려면 아무래도 돈을 좀 지불해야 되거든요. 한국이랑 개념이 조금 달라요.
맞아.
한국에서는 매일 식당에서 먹을 수 있지만 프랑스에서는 부자가 아닌 이상은 그렇게 먹을 수가 없거든요. 가면 뭐 와인이랑 뭐 디저트 뭐 이렇게 가지해서 보통 몇십만 원씩 나와요. 그렇게 마음을 먹고 정말 좋은 식당 가는 게 저는 추천합니다. 20유로, 뭐 15유로 간판이 있을 거예요. 전통 cuisine traditionnelle française. 거짓말이에요. 구라 구라. <laughs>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차라리 그냥 빵집에서 5유로짜리 바게트 사서 이렇게 집에서 먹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럼 이제 7월달 말부터 8월까지 이제 프랑스가 기본적으로 법적으로 여름 휴가가 얼마 나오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한국에 온 지 워낙 오래돼서 5명한테 물어봤거든요. 최소 8주고 설상가상으로 15주까지 받는 친구도 있어요.
설상가상은 나쁜 데 쓰는 말인데, 이거는 뭐지?
네, 금상첨화가 맞겠네요.
금상첨화지?
예.
<laughs>
그 한국인이 바캉스 간다 그러면 보통 뭐 일주일, 진짜 뭐 3박 4일 저한테는 프랑스인에게는 이게 그냥 congé 혹은 week-end이라고 하거든요.
일주일. 예.
우리는 너무 짧게 가는 거.
맞아요. 예.
프랑스에는 정말 무조건 좀 길게 가고 모든 게 이제 비워놓고 가는 게 그냥 일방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한국 사람들은 이제 어디 휴가를 가면 일주일을 가도 한 10군데를 가야 돼요.
너무 빡세요.
<laughs> 우리
저는 파리에서 20년 살면서 보지 못했던 명소들은 한국인들은 4박 5일에 다 봐요. 저보다 더 많이 알아요.
<laughs> 맞아, 맞아.
웬만한 여행 업체 코스 짜기 너무 잘해요.
엑셀 시트가 있어요. 한국 직장인들.
엑셀 지도가 있고 저는
15분 간격으로 명소를 하나씩.
파리에 갈 때 이렇게 맛집을 가고 싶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초록색 검색창에 검색을 해요. 한국인 블로그에 다 나와 있어요.
이게 이제 노는 시간이 짧다 보니까 일주일을 통으로 휴가 내는 것도 한국 사람들한테는 되게 눈치 보이는 일이잖아요. 그죠?
눈치 보이니까.
그러니까 일주일을 통으로 내야지 유럽을 갈 수 있는데 요번에 내가 일주일 휴가를 냈어요. 어떻게 운이 좋아서.
네, 무조건 다 봐야 돼.
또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니까 다 봐야 되는 거예요.
네, 다 봐야 돼요.
근데 이제 프랑스 친구들이랑 내가 또 바캉스를 한두 번 가봤는데 우리는 해외여행 되게 로망인데 프랑스 사람들은 대체로 프랑스 안에서 그리고 국내 조그만 동네에다가 별장 하나 빌려놓고 그냥 거기서 아까 말씀하신 5주를 다 보내는 거예요.
국내로 많이 가죠. 네, 국내로 많이 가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한국 사람들이 볼 때는 이런 낭비가 없거든, 낭비도.
맞아요.
그래서 내가 진짜 프랑스 친구한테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물어볼게요.
물어보세요.
그 시골 동네에서 <laughs> 4주 동안 뭘 해요?
그냥 프랑스 사람들이 바캉스 개념은 가면 이제 무조건 뭐 뭔가 뭐 경험하고 뭐 모험하고 이런 거보다는 뭔가 마음을 다 비워내고 뭔가 쉬러 가는 거죠. 원래 바캉스라는 단어가 vacare라는 단어인데 그 비워내다 또는 뭐 자유로워진다, 즉 억누르던 노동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 이 마음의 피서라고 해야 되나? 잔잔하고 평화로운 일상생활을 즐기는 거죠. 왜 요즘 윤스테이? 뭐 삼시세끼 이런 방송들이 요즘 좀 인기 많잖아요. 뭔가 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밥을 하고 장을 보고
이해 딱 된다. 삼시세끼 실사판을 하는 거구나. 4주 동안.
4주 동안,
와, 힐링이 되긴 되겠다.
한 달 동안 이제 마음을 다 비워놓고 일 관련한 생각을 정말 1도 안 해요.
근데 사실 한국 사람으로서 이게 엄청난 사치처럼 보이는 이유가 프랑스 사람들은 6시 이후에 퇴근을 하면 그 이후에 업무 관련 전화도 안 받고 이메일도 안 받고 문자도 대답을 안 하고 주말에도 완벽하게 쉼이 보장이 되고, 근데 5주 동안 또 비워야 된다는 게 나는 좀
네. 맞아. 안 해도 돼. 맞아요. 비워야 돼요. 프랑스에서 2016년 엘코미리 법이라고 그때 그 노동장관이었거든요.
예.
엘코미리라는 분이 법적으로 연결되지 않은 법을 이제 도입이 되었어요. 그 일 끝나면 이제 퇴근하면 그 업무 관련한 전화라든지 이메일이라든지 모든 업무 관련한 것들이 이제 연락 안 받아도 되는 권리가 그게 보장되어 있거든요.
아, 그 연계되는 게
그래서 눈치는 안 봐도 돼요.
다 같이 안 하니까 나도 파리에 있어 보니까 괜찮아.
응, 다 같이 안 해요.
그러니까 난리가 날라 그러면은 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일을 안 해. 그러면 이제 나는 속 타는데 모든 파리 사람들이 다 일을 중지했기 때문에 거기서 뭐 딱히 답답해하는 사람이 없는 약간 그런 개념?
예전에 조금 슬픈 사례가 있는데요. 2003년에 프랑스에 정말 역대급으로 더웠거든요.
네.
한 60년 만에 이렇게 더웠는데 그 프랑스에 아시다시피 에어컨이 잘 설치되지도 않고 저는 우리 집에서 선풍기조차가 없었거든요.
거의 없죠. 예. 음,
전 진짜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그 여름에 이제 노년층들이 이제 정말 많이 희생이 되었어요.
음,
많이 돌아가셨는데 그 당시에 대통령이었던 작 시락이 있었어요.
음,
작 시락이 그때 바캉스를 향유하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국가 재난 상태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바캉스여도 이제 발표 뭐 이렇게 공식 입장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네. 그죠. 다른 나라 같으면 바로 들어와야죠, 일단.
들어와야죠.
바로 들어가지 일해야지. 예.
근데 시락은 이제 바캉스는 다 마치고 파리에 돌아가서 이 많은 분들이 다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발표한 적이 있었거든요.
어,
그만큼은 이제 내 개인 바캉스이기 때문에 이제 아무리 대통령이어도 이제 뭐라고 할 수가 없다.
어, 어, 어.
이런 것도 있었고 설상가상으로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 전화를 받는데도 자기가 바캉스를 다 마치고 장례식을 치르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음.
좀 심각하죠. 그만큼이 이제 바캉스라는 게 프랑스인에게 필수 불가결한 거예요.
프랑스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1년 동안 우리가 일을 하는데 일을 하려고 그러면 뭔가 motivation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그러니까 돈을 내가 뭐 때문에 버는지 그 이유가 있어야지 내가 일할 맛이 나는데 프랑스 사람들은 아, 11개월을 버티면 한 달은 어디 농장에 가거나 어디 가가지고 일을 안 하는 한 달을 보낼 수 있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 11개월을 일한다.
응, 맞아. 놀 수 있다. 예. 예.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사회적 지위가 높아도 삶을 이렇게 삶답게 즐길 수 없으면 이제 의미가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대통령이 돼가지고 바캉스를 가냐, 국가 재난 상태에서. 그런데 시락 대통령 입장에서는 바캉스도 못 가려면 뭐하러 대통령을 해, 거꾸로.
그쵸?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나는 대통령인데 그래도 대통령이기 전에는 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답게 살고 싶다.
<laughs> 음,
이런 개념인 것 같아요. 저도 뭐 한국에 너무 오래 있어서 100%는 이제 이해는 하지 못하지만 그때 비판도 많이 받았고요.
음. 예, 나는 바캉스를 실제로 뭐 4주 가본 적은 없고 프랑스에서 바캉스를 간 친구들이 놀러 와라 해가지고 가본 데가 한 세 군데 정도 있는데 진짜 다 아름다웠어요.
<laughs> 응.
하나는 페캉, 노르망디에.
페캉,
거기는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은 진해처럼 군함제를 하는 곳. 그리고 페캉은 베네딕틴이라고 그래가지고 베네딕트 수도승에서 만드는 리쿠르 만드는 거 유명하고, 그 다음에 미국인들이 제일 잘 아는 곳은 도빌 트루빌이라는 아까 말한 동네.
음.
근데 내 favorite은 이건 정말 사실은 이거 까도 되나? 사람 너무 많이 오면 안 되나?
너무 몰리면. <laughs>
프랑스 사람들이 French Grand Canyon이라고 부르는 데가 있어요.
아, Gorges du Verdon?
고지 베르덩.
아, 베르동의 협곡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와, 이미?
<laughs> 저는 너무 자주 가는데 파비앙이다!
이미? 난 못 봤는데.
막 이러더라고요.
아, 진짜?
아, 너무 너무 많이 알려져 있어요.
어. 절벽이 이렇게 깎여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는데 아래 물이 파란데 거기서 카야킹하고 수영하고.
거의 현실 아닌 것 같아요. 거의 다른 세계인 것 같아요.
예. 희한해. 이 위에 양쪽에 거의 100m 높이에 돌을 깎아가지고 조그만 1차선 도로가 양쪽으로 이렇게 뚫려 있어요.
와, 맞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오토바이 타고 자전거 타는데 아래는 1km 깊이로 깎여 있는데 아래 파란 에메랄드색 물 있고 카약하고 있고.
맞아요. 파란 내을 이렇게 보면은 쪽빛 호수가 너무 예뻐요.
예. 난 벌써 갔다 왔으니까 뭐. <laughs> 파비앙 씨는 어디로 가요, 바캉스?
아예 가세요. 저도 뭐. 정말 저는 매우 어릴 때부터 한국에 오기 직전까지 항상 모든 바캉스를 똑같은 데서 보냈었거든요.
네.
일드레라고, 일드레는 프랑스의 남서쪽에 있는 섬이고요.
아,
제주도를 방불케 하는 아름다운 곳이에요. 진짜 이 세상에 정말 손꼽힐 정도로 아름다운 곳인 것 같아요.
음.
거기는 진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무위자연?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노후 계획은 은퇴하고 나서 돈 좀 모아서 일도 해서 유유자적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게 좀 꿈이었거든요.
예.
근데 제주도가 <laughs> 너무 좋아져서 요즘 아, 제주도 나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나는 한국식이기 때문에 새로운 도시를 보긴 봐야 돼. 근데 프랑스에서 그 친구들 지내는 걸 보고 조용한 동네에서 오래 보내는 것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새로운 도시를 일단 가. 그래서 1박 2일은 그 새로운 도시에서 보낸 다음에 그 새로운 도시에서 30분 정도 떨어져 있는 시골 마을에서 나머지 3박 4일을 보내는 거야.
음, 음.
발리에 덴파사에 안 갔다 왔어. 그럼 덴파사에서 1박 2일 빡세게 돌아다니고 그 밖에 있는 외곽의 시골 마을에서 3박 4일을 보내가지고 일주일을 채운다. 이게 지금 내 퓨전이거든요.
네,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뭐 프랑스인처럼 보내고 싶으면 매년 똑같은 데에 가서 똑같은 바캉스를 보내는 게 그 지역은 추억의 창고거든요. 몇 년 동안 쌓인 그 기억들이 이제 다 거기에 있으니까 가면은 너무 행복해요. 똑같은 빵집의 주인을 만나고 이렇게 인사하고 똑같은 사람들을 보고 이렇게 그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도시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고향을 만드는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네, 고향을 하나 만드는 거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 코로나 풀리고 나서 지금 5주 바캉스를 간다면 어디 가서 어떻게 보낼 것 같아요?
네. 제일 먼저 제주도를 찾을 것 같아요. 마스크를 안 쓴 채 그냥 즐겁게 수영도 하고 제가 가고 싶은 맛집도 가고 평화롭게 보내고 싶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코로나가 풀리면 해외로 사람들이 진짜 몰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사람이 없는 <laughs> 제주도를 먼저 찾아갈 것 같아요.
아, 그때 오히려 제주도가 조용하고 즐기기 좋을 수도 있겠다.
한사할지도 몰라요.
올레길에서 명상도 하고 약간 이러기는 오히려 그 직후가 좋을 때도 있겠다.
네, 네.
길에서 나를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디로 가시, 어디로 가실 거예요?
나는 사실 원래 이스탄불로 바캉스를 갈 계획이 있다가 근데 그게 이제 무산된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계속 delay를 하고 있는 거죠.
오,
풀리면은 이스탄불 3달 살기.
이스탄불, 터키.
왜냐면 나는 고대 그리스, 로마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근데 이스탄불을 안 가봤다는 게 이거는 파비앙 씨처럼 한국 역사를 좋아하는 분이 서울을 안 가본 거나 마찬가지인 약간 이런 시나리오라서 저는 이스탄불에 꼭 가보려고 합니다.
아, 예, 너무 좋아하시니까. 아,
꿈이라도 꿔야지 일단.
<laughs>
프랑스 친구들이랑 바캉스를 잠시 보내면서 생각했던 게, 한국은 내가 생각하는 건 잠이 없는 사회 같거든요. 근데 잠이 뭐냐 하면은 하루 종일 사람이 엄청난 자극에 노출이 되잖아요.
음,
본 것도 많고 들은 것도 많고. 그러면은 자는 동안에 놓고 가야 되는 게 뭐고 가져가야 되는 게 뭔지를 갖다 결정을 한대요, 우리 두뇌가.
음,
그러니까 어떤 기분 나쁜 얘기가 들었어요. 그럼 하루 종일 기분 나쁠 수는 있는데 정말 충격적인 얘기가 아니면 다음 날은 생각 잘 안 나잖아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manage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엄청난 자극에 노출이 되는데 잠을 잘 때 8, 90%를 잊어버리고 진짜 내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10%의 교훈만 가지고 나간다는 건데, 내가 생각할 때 프랑스인들한테 바캉스는 1년에 한 번씩 자는 한 달짜리 잠 같은 거예요.
음. 아, 기계를 쉬지 않고 계속 돌리면 고장나듯이 인간도 그러는 것 같아요. 정말 쉬지 않고 일만 하면은 언젠가는 번아웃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선글라스 끼고 우리 바캉스를 만끽하는 포즈로 오늘 마무리하죠, 오늘.
네.
아, 잠깐만, 하기 전에 예, 여기는 코리아니까 일을 하셔야 돼요.
네. 네.
본인 유튜브 홍보 좀 해야.
아, 여러분 문화 얘기 정말 좋아하시잖아요. 한국에서 이렇게 13년 동안 관찰한 것들을 이렇게 좀 재미있게 콘텐츠로 만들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그리고 한국 문화를 전 세계에 널리 전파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박아주시면 정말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바캉스를 즐깁시다.
바캉스.
자,
뭔가 이러다가 갑자기 문자가 올 것 같아요.
띵동.
띵용 까똑. <laughs>
<laughs> 예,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예, 안녕히 계십시오.
Au revoir.
Au revoir. 프랑스 사람들 신기한 게 뭐냐면 이 자세를 한 2시간을 유지할 수가 있어, 그냥. 물론 옆에 와인이 있어서 그런 것 같긴 해.
<laughs>